어, KBS네요.
KBS?
오전 일곱 시?
어우, 아침 일찍 또 왔다.
아침부터?
아, 출근길이야.
어,
와, 와, 연예인이다.
아침부터.
어, 재중님 출근길이야.
와, 팬분들이 이렇게.
와, 저렇게.
엄마가 어떤 모습으로 계실지가 너무 궁금하다.
어,
엄마? 아니, 엄마가 같이 오셨나 봐.
엄마? 아, 아침마당에 나오셔?
아, 나 이거 봤어. 어, 어, 어.
제 엄마와 아침마당 이렇게 동반 출연을 하게 됐어요.
어.
어머니가 엄청 떨려하셨어요. 아유, 긴장돼 죽겠어. 그러고 있겠지. 어머, 어머. 아이고.
어디 계세요, 어머니? 꽃단장?
엄마. 꽃단장 하신다고 또.
너무 예뻐.
엄마 알아보겠니?
알아보겠니? <laughs> 알아보죠.
알아보겠어.
너무 귀여우시죠?
어.
아침에 엄마 쓰러질 뻔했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긴장돼서 어제 하루 종일.
긴장돼서.
긴장하셔가지고. 귀여우셔. 또 생방이잖아요.
생방이야.
또 생방.
어.
내가 말이 못하잖아. 그러면 너 이렇게 쿡 찔를게. 네가 말해. 네가 말해.
네가 말해.
그게 귀엽겠네. 왜 이렇게 떨어?
우리 아들 보니까 든든해.
엄마는 방송보다 아들이랑 같이 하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거지.
어.
또 하나의 추억이죠. 예. 아, 여기가 지금 그 유명한 그 마당이죠?
맞아요. 마당.
예.
K마당.
아, 리허설을 이렇게 하는구나. 몰랐네. 야, 어렸을 때부터 티비에서 보던 아침마당을. 야. 아침에.
자, 아버지랑 일누나도 오셨습니다.
어머, 두 분 이렇게 다정하신 것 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말, 말, 예, 마이크 테스트. 말해야 돼, 말.
말아야 돼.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테스트.
어, 네, 김재중 엄마 유만순입니다.
어머니가 너무 긴장하셔가지고. <laughs> 긴장해서 어떡해. 아, 어떡해.
아이고, 엄재인 아나운서 보고 싶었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하죠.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너무 긴장한 것 같은데, 엄마?
아, 떨려.
아.
김재중 씨와 어머니 유만순 씨
같이 합시다. 아직 리허설입니다. 자, 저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한번만 인사.
네, 하나, 아니, 하나, 아니, 안녕하세요.
아들하고 조금 옆에 앉아야 돼.
떨린다고 잠도 많이 못 주무셨어요.
자꾸 하셔도 돼요, 어머니.
네. 제가 이제 KBS를 너무 많이 좋아해요. 너무 많이 좋아해요.
이야, 이 멘트 좋으신데요.
엄기인 씨.
잘하셔, 잘하셔.
이제 아침마당 보고.
아, 무대 체질이야.
여섯 시 내 고향. 그리고 이제 황금연못. 그 세상 없어도 밥을 먹다가도 봐야 돼.
아니, 긴장 엄청 하셨는데 이제 드디어 입담이 터져주셔서.
리허설은 잘하셨고.
언제 이제 방송 큐.
생방송이야.
어, 리허설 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어요. 어.
박예리 씨 나오면 세상 없어도
세상
어머나.
곤란한데요.
곤란하네.
너무 잘하셨다.
야, 너무 자연스럽다.
네. 사실 이 모자가 낸 이렇게 애틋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네.
예. 맞아요. 김재중 씨가 이렇게
가슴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예. 아들과의 첫 만남 기억하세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죠.
네.
아, 첫 만남을.
애를 보니까 애가 너무 예쁘고 너무 눈이 초롱초롱하고 너무 막 귀엽고 그래서 너도 한번 이리 와봐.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안아줬어요, 제가. 이렇게 음. 안고서 있는데 얘가 엄마, 엄마 이렇게 엄마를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안고 있는데 엄마, 엄마 이렇게 엄마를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안고 있는데 그래, 내가 지금부터 너를 아들로 잘 키, 키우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랑 한번 같이 사는 대로 살아보자.
살아보자.
음.
되게 속 시원했고 그리고 제 입이 아니라 그러니까 엄마의 입으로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저는 오히려 되게 기쁘면서도 그 이야기를 하면서 긴장하고 계실 좀 엄마가 좀 걱정도 됐었어요.
음.
지금 어떤 심정으로 지금 말씀하고 계실까?
어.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이 가족의 사랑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고생했어요. 근데 어떤 얘기할 때가 가장 떨렸어?
어떤 얘기할 때?
음.
그래, 입양을.
음, 아, 그 참 얘기할 때.
그치. 그 생각만 하면 눈물 나 지금.
아이고.
음.
그 순간을 어머니는 잊을 수가 없으니까.
평생 숨기고 살 수 없어요. 네.
잘한 거예요.
뭐, 그건.
그럼요, 그럼요.
너무 아름다운데.
누가 뭐래도 내 아들이야.
아, 어머니 저 말씀 너무 감동이다. 아.
자, 어 여기 본가거든요.
와, 아버지 이때는 그 니콜라스 니콜라스 케이지인데?
그래서 못했어.
아버, 아, 아버님 사진.
아빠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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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니콜라스 케이지. 야,
어머, 저 아버지예요?
예전에 저렇게 이국적. 오, 야.
아니, 진짜 너무 잘생기셨어.
아니 아버님은 돌아다니시면 사람들이 막 다 쳐다봤을 것 같아, 진짜. 저 때는 메이크업 기술도 없고요. 저 눈썹이 저거 그대로예요, 아버님은.
네. 그대로야.
어, 콧대 봐, 콧대.
콧대,
그니까요.
아, 콧대가 완전히 헐리우드 스타일이야.
턱선, 육십 년도?
지금 지금 나와도 굉장히 잘생긴 배우상.
어, 그럼요.
근데 아버지만 선글라스 쓰고 있네?
와.
니콜라스 케이지랑 똑같죠?
어, 니콜라스 케이지야. 아빠만 합성해 놓은 것 같아.
아, 진짜.
저 봐봐.
한복 입고 계셔.
뒤에 분들, 뒤에 이모님들은, 뒤에 이모님들은 조선시대인데.
뒤에 조선시대 아니에요?
아버지는 원래 멋쟁이잖아.
옷을 진짜 아버지는 진짜 잘, 잘 입으셨다.
세련되게 입었잖아.
어.
와.
진짜 잘 입으시네.
안경, 안경, 와.
야, 아니 패션을.
그러니까 지금 입어도 괜찮아요, 저게.
아니 패션을. 와.
폐백 드릴 때 할아버지가 밤대추를 던지면서
음.
밤대추.
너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구남매만 낳아서 키워라 그러시더라고.
응.
진짜요?
신기하네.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손 거 이렇게 딱 이게 눈 위로 이렇게 혀보니까 딱 아홉 개더라고.
아홉 개.
신기하다.
어, 그러더니 진짜 구남매요.
아, 이 아홉 남매가 운명이었나 보다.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음, 갑자기 컬러 사진이 왔네? 나네.
어.
아, 예쁘네.
예쁘지?
아, 이때 기억난다.
기억나지?
금강다리 바로 밑에잖아.
금강다리 금강공 거기에서 엄마하고 아들하고 달리기를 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겼어.
어.
엄마랑 너랑 잘 달려가지고. 엄마 말을 쓰고
어머니 표정이 많이 신나셨네요.
아, 옛날 생각나니까. 어, 이때 그 옛날 집이네, 그지?
아, 귀엽다.
어, 눈웃음, 눈웃음 너무 귀 아이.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 왜 창피하지?
귀엽다. 어, 너무 이뻐.
근데 이렇게 조촐해도 이때 되게 행복해 보이긴 한다.
응. 행복하지. 이거는 너 유치원 때.
나네.
천구백구십일 년이잖아.
그러니까.
어디 어디 있어?
어디요?
아, 야, 너 이때부터 눈빛이.
아, 수겸이 얘 이름 이름도 기억나네.
수겸이?
내 짝사랑했던 수겸이.
저 첫 키스 아니? 첫 뽀뽀해줄래?
뽀뽀 안 해.
뽀뽀도 안 했어요. 아, 유치원 때 뭔 뽀뽀야.
뽀뽀 안 해.
유치원 때 뭔 뽀뽀야. 짝사랑했었어.
짝사랑했었나
그래도 나 옆에 앉아있잖아.
수겸아.
수겸아, 잘 있니?
갑자기.
수겸아, 잘 있니? 시집가고 되게 잘 오손도손 잘 살고 있나 모르겠다. 오손도손 잘 살고 있나 모르겠다. 난 이렇게 산다. 나 눈을 못 마주치겠어. 나 눈을 못 마주치겠어.
시집 안 갔으면 우리 아들 찾아오너라. 시집 안 갔으면 우리 아들 찾아오너라.
야, 아.
아, 엄마의 진심이 나왔다.
이때가 네 살.
그러니까요.
엄마한테 올 때. 엄마한테 올 때.
아, 이때가?
이때 왔어.
세 살 때구나. 딱 엄마한테 올 때가 세 살 때였구나. 아,
어.
하, 이 모습으로 온 거야. 찾아온 거야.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초롱초롱해 진짜.
그러니까 얼마나 이뻐하는지 알 수 있는 게 사진이 많잖아요.
어.
그니까요.
그냥 계속 찍은 거야, 엄마가.
어.
재중이 이뻐가지고.
근데 너무, 어.
이때 와서 나를 보더니 엄마 엄마 이러더니 이렇게 내가 안아줬을 때 엄마 엄마 했더니 엄마 나 버리지 마 그러더라고.
진짜 예뻤네.
엄마 나 버리지 마 그러더라고. 거기 당숙이랑 집안들 다 있었어. 너 왔다 그래가지고 애를 보고서니 선택하라고 당숙 할아버지가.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끌어안고서니 귓속말로 엄마 나 버리지 마 그러는 게 당숙 할아버지가 질부가 키워야 되겠네.
음, 운명이네 진짜.
엄마만 쫄쫄 쫓아다니.
음.
엄마가 밥하러 나가면 버킷까지 쫓아나오고. 그리고 나 가만히 손만 이렇게 잡고 엄마 어디가? 봐봐야지. 응. 그 방이가 놀아 그러면 누나들하고 놀아 그러면 그냥 또 들어가고.
아이, 너무 귀여워. 아, 그 아버님도 딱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러면 재중 씨를 딱 끼고 있었네요.
진짜 사랑으로 다 키우셨다, 진짜로.